가장 복잡하면서도 가장 단순하며 예민한 동시에 그 누구도 한 문장으로 정의 내리지 못한 난제인 고객 경험. 오늘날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고객 경험이다. 과거에 집착하는 기업은 살아남을 수 없다. 고객을 중심에 놓고 변화를 생각하라. 고객 경험에 깨어 변화를 추구하는 기업은 급속한 성장을 이룰 것이다. 오늘날 세상은 너무나 많이 달라졌다. 이제 고객을 중심에 두는 방식보다 중요한 전략은 없다. 우리가 고객의 니즈를 이해하고 충족시키기 위한 기술 개발에 주력해야 하는 이유다. 세계에서 가장 격동적인 비즈니스 현장인 동시에 혁신 기술의 산실 실리콘밸리에서 벤처 캐피털리스트와 창업 인큐베이터로 보낸 삼십 년, 일곱 개 업체를 나스닥에 상장하고 백여 개의 기업 매각을 성사시킨 입지전적인 이력의 소유자 이인 교수. 전 세계 아마존 독자로부터 엄청난 찬사를 받은 자기계발 서적이며 아시아 최초의 한글판 출간. 작은 호기심이 만든 기적의 여정. 이인 교수의 원더가 여러분의 기적의 여정을 함께합니다.